사백십이 번부터 사백십사 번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영역을 좌표평면 위에 바르게 나타낸 것인데 이렇게 보기에 영역이 표시가 되어 있으면 그냥 대입을 통해서 걸러내 주시는 게 좋아요. 일단 영 콤마 일 이런 점들 영 콤마 일이 과연 이 시, 이 식을 만족을 하느냐 대입을 해보시면은 영 빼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곱하기 그 다음에 가로를 좀 칠게요. 영 빼기 일 빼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돼서 플러스 이는 영보다 크거나 같죠. 그래서 이 영 콤마 일을 포함하는 영역이 맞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일 번, 삼 번, 오 번 같은 경우는 틀렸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고 이 번하고 사 번 중에 하나인데 지금 아래가 되느냐 안 되느냐거든요. 근데 곱으로 표현되어 있는 경우는 영역이 하나가 칠해지면 그거랑 점으로 만나는 것도 영역이 칠해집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사 번이 맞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백십삼 번을 보시면 초점이 좀 안 맞죠? 자, 사백십삼 번을 보시면 이거를 그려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영, 이거는 영 해서 우리가 표현을 해야 되는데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 요거, 이것은 영이 바로 요거죠. 이것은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루트 이인 원이죠. 그래서 표현을 해보면 이렇게 될 것이네. 루트 이, 루트 이. 자, 요, 요거는요, 표준형으로 바꿔보시면 x제곱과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y제곱과 플러스 이와이니까 y 플러스 일의 제곱. 자, 요것이 음, 육이 넘어가면 플러스 육인데 더하기 더하기 일, 칠, 팔 해서 팔이 되겠네요. 중심이 일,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여기 일, 마이너스 일 여기쯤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요 거리가 루트 이잖아. 자, 그래서 루트 이고 또 어, 여기가 루트 이란 얘기는 이 원의 반지름이 루트 이기 때문에 요 점이 되겠네요. 여기, 여기, 이렇게 일 마이너스 일이 여기까지 오겠네. 그래야 반지름 루트 이하고 딱 맞겠죠. 대각선이. 그러면 반지름이 이 루트 이니까 여기까지 오겠네요. 중심이 여기 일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까지 와서 원의, 원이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그랬을 때 어떤 영역이냐면 이 원 두 개로 이루어지는 영역이고 외부가 또 있는데 원점이 성립을 하면은 요 영역이 되는 거고 성립을 안 하면 밖에 영역이 되겠죠. 그럼 원점을 대입을 해보시면은 영, 영, 마이너스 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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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육. 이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육은 플러스 십이기 때문에 만족하지 않죠. 그래서 여기는 이 영역은 아니에요. 바깥의 영역이 되겠죠.
자, 이 바깥의 영역이 되니까 이 외부는 또 안 되겠죠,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큰 원의 넓이에서 작은 원의 넓이를 뺀 팔 파이에서 이 파이를 빼가지고 육 파이가 바로 답이 되는 거죠. 사백십사 번을 보겠습니다. 사백십사 번은 영역을 표현을 해야 되는데 요거는 지금 여기 위에다가 그릴게요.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일인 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고, 자, 그 다음에 x가 음 영 이하니까 왼쪽 부분이 되겠고 y가 영 이상이니까 윗부분. 따라서 여기 원의 내부이면서 이사분면은 여기 영역이 되겠죠. x 플러스 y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x 플러스 y를 k로 놓는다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가 됩니다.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면서 k가 y절편이네요. 그러면 y절편이 가장 클 때와 작을 때를 보면 되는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애들은 기울기가 y절편이 가장 크려면 여기서 만나야 되고요. 가장 작으려면 여기서 만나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가 어, 마이너스 일이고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최대값은 일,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라서 빼주면 이다라고 하면 되는데, 혹시 여기 절편을 잘 모르겠는 사람들은 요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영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과 영을, 아니, 아니, 이게 아니죠. 마이너스 일과 영을 대입하셔서 마이너스 일임을 아셔도 되겠습니다. 여기까지.